안녕하세요 진희영어방송국 저는 진희쌤입니다 진희영어방송국은요 지니 네이버 카페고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진희의 영어방송국 이로 검색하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엄청보는 단어부터 86위부터 90위까지의 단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100위까지 할 거니까요 이제 세번의 강의가 남아있습니다 자 86위 보겠습니다 8 6육이는요 녀석인데, 음. 자요녀석인지 항상 문제. 요요 녀석이 요 녀석이 뭐예요? 음, 반모음 반자음 그래요. 그래서 이게 우잖아요. 원래는 우즈예요. 우즈. 타이거 우즈처럼. <laughs> 그런데 여기 에 반모음 딱 이렇게 들어가면 요저 녀석이 앞에 있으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더 있겠다. Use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Use. use. 요, z 발음, 발음하기 쉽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어, s 발음인데, 성대를 울려. z, 즈 use, use. 음. 그래서, 이 발음 기호의 단어는 바로 이 녀석이에요. 근데 이게, 명사로 쓸 경우가 있어요. 뭐, 용도의 뜻으로. 그럴 때는 발음이 또 달라요. 그때 use, use. 이렇게 발음합니다. use. use. 조금 발음이 다른데. 뭐, 문장의 구조가 또 있으니까 발음을 뭐 틀리게 한다고 해서 원어민이 뭐다 듣진 않는데. 아무튼, 동사 발음은 u s e 요 use. 무슨 뜻이에요, 이거? 동사 쓰이면? 그렇죠. 이용하다죠. 이용하다. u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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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용하다. 예, 한 볼게요. can I? Use your phone. 이 pH도 F 발음입니다. pH는 거의 F 발음이 많아요. 팍, 팍, 팍. 이거 주의, 주의 하셔야 돼요. 폰, 폰 이러면 안 돼요. 폰이 아니고 phone, phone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이거 pH는. 그래서 can I 제가 뭐할수 있어요? 허락 구할 때, 허락을 받고 싶을 때 쓰는 말이에요. Can I 해도 돼요. Can I use your phone? 천천히 Can I use your phone? Can I use your phone? Can I use your phone? 따라와 보세요. 발음 연습을 해봅시고 Can I use your phone? dash Can I use your phone? 하만다. Can I use your phone? 제가 전화 좀 써도 될까요? 사용하다, use. Can I use your phone? 이렇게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use. 알아봤고요 87위로 넘어갈게요. 쉽네요. no, no. 오우 발음이니까. No, no. 이다나요? 요거는, 여러분이 잘하는 알다의 no하고 발음이 같아요. No. No, 이게 오후 발음이에요. No 이게 아니라 No, No, No 이거, 이거예요. No, No 이게 아니고 No, No 이 발음을 따박따박 잘 해주셔야 된다. 발음 기호대로. 어? No, No 부정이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죠? 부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Yes or No, Yes or No 우리잖아요. 예, 한번 볼게요. I have no money. 없는 거죠? 부정이에요. I have no money. 돈 없어요. I have no money. 이거는 I don't have money. 저는 돈이 없어요. 부정이에요, no가. 없다는 거죠. 물론 여기 이제 any가 들어가면 더 명확해지겠지만, 근데 어려우니까. I have no money. 돈이 없어요. 저 친구가 없어요. I have no friends. No, 붙으면 부정. 좀 강한 느낌이 있어요. I have no money. 돈한푼 없거든. 돈한푼 없거든. 이런 얘기예요 I have no money. 배째라, 배째. 그래서, <laughs> 예. 네, 그런 경우 있잖아. 어, 나돈 없거든. 야, 너 빌려 만 원. 갚아야지, 이 자식아. 나돈 없거든. I have no money. No, 부정. 의 뜻이다. 이렇게 알아주시면되겠고요 자, 88위. 뭐이타이 어, 거네요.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발음이죠? 발음 그죠? 음. 아아아나 맨, 맨. 뭐 철자도 비슷하네요. 남자죠, 뭐 맨, 맨. 남자 남자. 뭐여전하시죠 woman man woman man woman 남자 여자 예뭡입니다 He is a kind man. He is a, he is a kind man. kind 친절한 man 남자요. 우리는 이제 man 대신에 뭐 요즘 뭐 guy 이런 것도 많이 쓰죠. guy tough guy guy 남자 물론 guy는 남자만 꼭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음, 여자를 지칭할 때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he's a kind man. man 남자. 그는 친절한 남자야. 그는 친절한 남자야. man. 음, 이거 뭐 쉽지요? 넘어가겠습니다. 8 시. 그. 어, 이것도 하실 수 있을 것같은데요 우리 F 발음했잖아요. 파. 이건 I 이 발음이죠? 파이, 파이. find, find, find. f 아, 어? 빨로 아래 입술을 지그시 물러주, 눌, 어주시고 find. find, find, find. 그죠? find는 뭐 여러분 이거예요. 찾다, 이제. 찾다. 과거형은 found예요. found, found. Find, found, 찾다. 뭐 알게 되더라도 되는데 아무튼 find, 찾다, found, 찾았다. 됐죠? 예 해볼게요. I can't find my bag. I can't find my bag. bag, 가방. 내 가방을 찾을 수가 없어요. I can't find my bag. I can't find my bag. I can't find my bag. 됐어요? 음, find는 찾다의 뜻이다. 됐습니까? 92 요거? 이것도 다 배운 거잖아. 이제 뭐 많이 있으시지 않아요? 어? he he 어 here a l b 해도이만해도이만 알바람 해두구만 혀만 이렇게 혀끝을 말아 해해해 해, 해. 뭐야 이거 녀석이죠 해해래가 아닙니다 해해 아시겠죠 해. 음 뭐예요 여기 여기 저기는 뭐예요 저기 there there 저기 Here, 여기 Here, 여기 There, 저기 Here, there Here, there Here and there, 여기저기 어? 자, 예를 볼게요 I'm here I'm here 저 여기 있어요 비동사가 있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I'm here 저 여기 있어요 m Call the roll 출석을 누가 부른다든가 할 때, 여기요. I'm here. I'm here. I'm here. 저 여기요. 이런 얘기입니다. here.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뜻이에요. 아셨죠? 음, 발음표는뭐 어렵지 않아요. here, here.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86이, 요거. 유 라고 발음을 해야 돼요. 이거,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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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어려워요. 이거, 유 라고 발음 해야 돼. 그죠? 그래서, 우스가 us 아니라, use. use, use. 동사로 사용하다의 뜻이고요. 명사로 쓰이면, 이게 use, use. 이렇게 바뀝니다. 87이, no. 부정이지? 이건 부정어예요. 그냥 부정어. 뭐, 뭐라고, 아니다. 없다. 뭐 이런 쪽으로 다양하게 해석이 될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발음이 no. 요거하고 같아요. 알다의 no하고 발음이 같아요. no. 88이. 뭐 쉽죠. man. A 발음은, 요, 요 A 발음은 좀 많이. 입을 이렇게 땡겨가지고, 입술을 땡겨줘서 혀를 좀 내려주시면 좋다고. man. man. 남자죠, 남자. 그 다음, 요거, 표 발음, find, find, find. 이게 find, f i n d fi를 이렇게 연결시키죠? 여러분, 어. I'm fine 할 때, 이 fi 연결시키죠? find, 찾다. 과거는 found. 그 다음, 92. Here, here, 여기. 여기에, 해, 됐습니까? 예, 이번 시간에는 86위부터 90위까지의 단어, 발음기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딱두 개의 강의가 남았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